그 특가가 1476에 치명이 492인데 차라리 이게 낫지 않을까? 그치? 두 번째가 낫지. 맨 아래? No no, 이거 490인데? 차라리 이게 낫지 않아? 이게 나을 것 같아. 그래서 이걸로 살게요. 저거 333331인데 저거 1 시선집중이야. 시선집중 버스트 하려고요. 짜잔! 아, 1 좀 거슬리는데? 돌 업글? 안 돼. 그지야. 아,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 아, 이러면 어쩔 수 없지. 내 비상금을 좀 팔아볼까? 조금만 팔게, 그럼. 요거만 팔게. 내가 1단계 업글만 할게. 어차피 1단계밖에 못하네? 어차피 못하잖아. 짜잔! 편안. 자, 그러면 11분에 하브 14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얄루! 아부아드 14 가실 분. 14 가실 분. 자, 그래서 혹시 서포트 오실 분 계신가요? 아, 서포트 가능? 감사합니다. 나 대신 배마님이랑 이 파티 바꿔달라고? 이렇게? 아, 맞네? 맞다, 여기 서포 자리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잠시만요. 저 매크로만 좀 정할게요. 미안해요 영감 울어라 지옥참마도? 나쁘지 않은데? 미안해요 영감 울어라 지옥참마도. <laughs> 다시 니카를 뽑지 않기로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뭔가 좀 그래? 내가 창피해? <laughs> 제가 한번 관종이 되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버스 받기도 전에 다음 걸로 넘어가던데? 아니 근데 저 리퍼님은 시선집중 아니잖아. 저 리퍼님은 그냥 관종이셔. 진짜는 나라고. 어. 아! 근데 노크리인데요? 근데 노크리가 7400이면은 크리 뜨면 재밌겠는데? 아, 우리 크리 없네. 배마님 데려올까? 리퍼님 보내자. 자, 이따가 인원 조정 좀 하겠습니다. 배마님, 오케이. 들어갈까? 재밌겠다. 어? 카운터 치지 말고 버스 세트하고 저 잔열행동 좀 해도 될까요? 잔열행동 좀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봐주세요. <laughs> 와, 몇 떴어요? 몇 뜬 거야? 못 봤는데? 크리가 뜨긴 했거든? 못 봤어. 아, 지금 바로 갑니다.
지금부터 자네를 돕겠네.
우와, 아드 안 먹고 2억인데요? 좋은데? 이거 뭔가 그거 같아. 리퍼님 대 나 대결인 것 같아. <laughs> <gasps> 2억 8천. 잠깐만, 노아드 2억 8천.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아직 잔열행동 좀 응애. 이긴 해. 맛있다. <laughs> 와, 진짜 개꿀맛.
여기서 끝내주지.
믿을게요. 이제 슬슬 하면 되거든? 3. 아, 아다, 안 돼. 근데 노클이었네. 다행이다. 안 돼. 망했어. 나 이거 혹시 내부 가능? 아니, 리포님, <laughs> 저 내부 가고 싶습니다. 맞다. 노나나 별딜 하실 분. 나 한다고? 나 해야 돼? 그럼 인파님이랑 리포님 하는 걸로. 저 진짜로 아드 듭니다. 시정 안 듭니다. 한글만 쓰니까 한자도 섞어 쓰자고? 아, 진 지옥 참마도를 <laughs> 한자로 하자고? 이거까지 해야 돼? 저까지 해야 찐이야? 요렇게? <laughs> 이거 누가 봐도 찐 아니야? 짜잔! <laughs> 나 이거 절대 공파 못 가.
너는
얄루! 아니 근데 다른 분들 버스트가 어느 정도 뜨는지 몰라가지고 이게 잘 뜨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네.
널 속박한 몽 안에서 벗어나야 한다.
<gasps> 3억 6천! <laughs> 재밌다. 너무 재밌는데? 아, 이거 아덴 잘못 킨 것 같은데? 아덴 잘못 켰다.
네가 누구인지 떠올려라.
2억 5천. 심멸 살까? <laughs> 버스 심멸해줄까? 솔직히 갑자기 심멸해주고 싶거든요? 아, 근데 뒤 진짜 빠르다. 와우! 가자! 아니 2억 4천? 나 너무 늦게 썼나? 아, 용맹 딱 끝났나 보다.
편히 쉬거라.
님들 자가문도 있습니다.
여왕이시여.
아, 근데 아직 뭔가 시선집중이 한번 돌기 전에 한 번 더 버스트를 쓰고 나서 하는 그거를 하고 싶은데. <laughs> 이거 그냥 지금 쓸게요. 근데 이거 시작하지 않나? 오, 짤!
이곳에 빛을 내려줘.
오, 따봉.
죄송합니다. 좀 날릴게요. <laughs> 버스를 못 참아. 호이. 호차. 호차. 오, 2억 5천. 마지막 에스더 뭐 쓸까? 2억 5천. 왜 아드 먹을 때랑 똑같지? 아, 용맹 있었구나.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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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생하셨습니다. 시선집중 허시?